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도 제가 쓴 시 네 편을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 자전거, 정하선. 해와 달 바퀴 달아 자전거 타고 별 깔린 길 달려. 희망. 품밀껌 씹던 시절 펼쳐보았던 운동의 전날 꿈. 수몰지구. 내 놀던 마당에서 피라미 놀고 공부하던 방향. 팝콘. 벚꽃 밑 팝콘 장사. 꽃잎 섞어서 봉투 가득 담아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 시는 제 시집 네, 석간송 석간수에 실려있는 민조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